경기도 이천에서 15년 넘게 모텔을 운영해온 박사장님. 아내와 둘이 직접 청소부터 프런트까지 보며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온 자영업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오랜 단골이자 믿었던 지인이 찾아와 수익형 건물에 투자하면 매달 500만 원 고정수익을 보장해주겠다며 제안을 해왔습니다. 박 사장님은 고민 끝에 자신 명의의 모텔을 담보로 대출 2억 5천만 원을 받아 투자했습니다. 그 지인은 계약서도 썼고 일부 금액은 초기 수익으로 입금도 해줬습니다. 하지만 딱 두 달 뒤 그 지인은 연락을 끊고 잠적했습니다. 입금도 끊기고 전화도 안 되고 주소지도 사무실도 허위. 경찰에 사기 신고를 했지만 이미 피해자는 10명이 넘었고 돌려받을 방법은 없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모텔 운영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운영 자금이 부족해 관리비, 가스비가 밀리고 월급 못 받은 직원들이 떠나고 카드 매출 선입금까지 끌어다 쓰게 됐습니다. 기존 은행 대출 5억 원에 운영자금 명목에 추가 대출 1억 원까지 총 채무가 6억 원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박 사장님은 결국 연체에 들어가고 모텔은 폐업 직전 상태까지 갑니다. 그 와중에도 지인에게 사기당한 걸 아내에게 숨겼던 박 사장님. 밤마다 사무실에서 혼자 한숨 쉬며 이걸로 인생 끝나는 건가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대출 관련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은 간단했습니다. 모텔이라도 팔아서 갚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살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먼저 모텔의 담보가치부터 평가했습니다. 시세 약 9억 원, 기존 근저당 설정 6억 원. 후순위 담보 가능성은 있었지만 조건이 까다로운 상황이었습니다. 현장 실사와 매출 자료, 건물 상태, 주변 시세 등 자료를 꼼꼼히 준비해 채권자에게 제안서를 전달했고 최종 조건은 아래와 같았습니다. 근저당권 2순위 설정, 대출금 1억 2천만 원, 연이자 6.5%, 2년 거치 이후 3년 분할 상환, 사업자 명의 개인 연대 보증. 박 사장님은 이 자금으로 운영비 체납 정리, 객실 보수 및 간판 교체, 마케팅 재개, 인건비 지급까지 모두 정리하셨습니다. 지금은 다시 월 순수익 1,000만 원대 수준으로 회복 중이며 올해 안에 기존 대출 일부를 중도 상환할 계획입니다. 박 사장님은 말합니다. 그때 진짜 포기할 뻔했어요. 근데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한 번이라도 해보자고 말해준 게 너무 컸습니다. 사기를 당해도 신용이 떨어져도 담보가 있다면 방법은 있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어떻게 맡기느냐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